사람들만이 생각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하지는 마세요. 나무와 바위 작은 새들조차 세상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자기와 다른 모습 가졌다고 무시하려고 하지 말아요. 그대의 맘의 문을 활짝 열면 온 세상이 아름답게 보여요. 달을 보고 우는 늑대 울음소리는 뭘 말하려는 건지 아나요? 그 간저 깊은 산속 숨소리와 바람의 빛깔이 뭔지 알아요. 바람의 아름다운 저 빛깔을 얼마나 크게 될지 나무를 베면 알 수가 없죠. 서로 다른 피부색을 지녔다 해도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죠. 바람이 보여주는 빛을 볼 수 있는 바로 그런 눈이 필요한 거죠. 아름다운 빛의 세상을 함께 본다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어요.
알아요. 즐겁게 노래하는 이 시간, 노래는 아주 멋진 세상 만들고 있죠. 즐거운 멜로디와 아름다운 하모니로 우리가 꿈꾸는 세상 만들고 있죠. 알아요. 즐겁게 노래하는 이 시간, 세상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신나는 리듬들과 함께 즐거움이 가득해 행복해요. 불러요, 불러요, 아름다운 노래를. 노래가 만든 세상 언제나 즐거워요. 두둥실 떠다니는 음표 구름들을 봐요. 행복해져요. 다 함께 불러요. 다 함께 만들어가요. 노래가 노래가 만든 이 멋진 세상. 알아요. 즐겁게 노래하는 이 시간, 세상은 어떻게 변화되는지 신나는 리듬들과 함께 즐거움이 가득해 행복해요. 불러요, 불러요, 아름다운 노래를. 노래가 만든 세상 언제나 즐거워요. 두둥실 떠다니는 음표 구름들을 봐요. 행복해져요. 다 함께 불러요. 다 함께 만들어가요. 노래가 노래가 만든 이 멋진 세상. 노래가 노래가 만든 이 멋진 세상.
지금 이 자리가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신 보리수나무 밑이라고 생각하고 편안히 앉으십시오. 두 손은 가볍게 무릎 위에 올려놓고 두 눈은 지그시 감습니다. 지금부터 우리에게 없어서는 안 될 공기를 내 코로 마십니다. 내 주위에는 행복이 가득합니다. 행복이 공기와 함께 나의 코로 들어옵니다. 행복을 마시고 행복을 머금고 행복을 내쉬고 행복과 미소를 나의 머리로 보냅니다. 행복과 미소를 나의 두 눈에 보냅니다. 행복과 미소를 나의 코에 보냅니다. 행복과 미소를 나의 입술에 보냅니다. 이제 내 머릿속에는 행복한 생각만 가득하고 내 얼굴은 행복한 미소며 향기롭고 자비로운 냄새만 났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행복을 전합니다. 이제 나의 얼굴에는 행복, 사랑, 친절, 배려, 이 모든 자비가 얼굴로 퍼져 행복의 미소를 띄웁니다. 나는 나를 사랑합니다. 나는 내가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내 가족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시작하자.
기대서바라 기대서바라야. 나무아바로 기대서바라야.
숨을 들여쉬면서 나는 꽃이 됩니다. 사랑, 꽃. 숨을 내쉬면서 나는 나 자신으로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새로워지는 것을 느낍니다. 꽃, 새로움. 숨을, 숨을 들이쉬면서 나는 산이 됩니다. 숨을 내쉬면서 나는 단단해집니다. 아무것도 나를 움직이게 하거나 방해할 수 없습니다. 산, 단단함. 숨을 들이쉬면서 나는 고요한 물이 됩니다. 잔잔하고 깨끗한 호수. 숨을 내쉬면서 내 마음과 주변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비춥니다. 고요한 물, 비추어 봄. 숨을 들이쉬면서 나는 넓고 파란 하늘이 됩니다. 내 안에 그리고 주변에 많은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숨을 내쉬면서 나는 자유롭고 나는 편안해집니다. 공간, 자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나는 꽃처럼 피어난다. 나는 이슬처럼 신선하다. 나는 산처럼 강인하다. 나는 땅처럼 단단하다. 나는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나의 물을 환영한다. 실제하는 것, 진실한 것을, 그리고 느껴진다. 나의 내면 깊은 깨달음을 얻는다. 자유, 자유, 나는 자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나는 꽃처럼 피어난다. 나는 이슬처럼 신선하다. 나는 산처럼 강인하다. 나는 땅처럼 단단하다. 나는 자유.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나의 물은 반영한다. 실제하는 것, 진실한 것을, 그리고 느껴진다. 나의 내면 깊은 깨달음을 얻는다. 자유, 자유, 나는 자유. 안에, 밖에, 깊이, 천천히.
안과 밖 깊고 천천히 차분히 쉬고 웃으며 자유롭게 지금 이 순간 놀라운 순간.
안과 밖 깊고 천천히 차분히 쉬고 웃으며 자유롭게 지금 이 순간 놀라운 순간.
오지 않고 가지 않은 어.
행복은 여기 지금 나는 걱정 없네. 아무에도 아무것도 서두를 필요 없죠. 행복은 여기 지금 나는 걱정 없네. 가야 할 곳 가야 할 곳 서두를 필요 없죠. 행복은 여기 지금 나는 걱정 없네. 가야 할 곳 해야 할 일 서두를 필요 없죠. 가야 할 곳 해야 할 일 서두를 필요 없죠. 서두를 필요 없죠.
예, 어, 원래 있던 곡 너무 길어가지고 조금 이제 짧게 하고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들이 이제 마지막 곡을 끝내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명상 음악에 대해서 또 명상에 대해서 스님께서 조금만 저희에게 또 설법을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 곡 끝나면 또 뭐가 있지 않습니까? 네, 저희가 준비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laughs> 저희가 그거 해야지 이제 애들 집에 갈 수 있어서 <laughs> 스님께 저희들 설법을 듣고 그렇게 또 저희들 앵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이들 노래 좋죠? 네. 기쁘죠? 네. 즐겁죠? 네. 근심 걱정이 없어지죠? 네. 근심 걱정을 없게 해주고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데 어째 이 아이들이 단순히 아이들이겠습니까? 희망을 주는데 어떻게 아이들이겠습니까? 바로 부처님이죠. 천진한 부처님이죠. 아이 부처님, 그러기 때문에 동불이라고 그러고 천진한 부처님이기 때문에 천진불이라고 합니다. 천진불이 우리에게 주는 기쁨, 즐거움, 희망, 고통을 소멸시켜준 이런 것을 감로라고 이야기합니다. 감로를 우리말로 하면 다니설이라고 하죠. 그래서 다니설 어린이 합창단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다니설 어린이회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아이들은 우리들의 희망이고 우리들의 미래입니다. 아이들을 부처님처럼 정성스럽게 공경하면서 사랑한다면은 아이들은 부처님처럼 건강하게 평화롭게 행복하게 자라날 겁니다. 아이들을 내 소유물이라고 아이들의 적성을 무시하고 엄마의 생각으로 아빠의 생각으로 아이들을 끌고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요히 지켜보면서 아이들의 적성을 잘 알고 적성에 물을 주어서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해서 이 세상에 희망을 주고 이 세상이 더 아름답고 더 평화로워지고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이 아이들이 만드는 세상에서 우리가 그 행복한 세상에서 나이 들어가는 것, 이것이 이 세상을 정토로 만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불교를 공부하는 힘이고 불교로 공부하는 공덕이고 불교로 공부하는 실제적인 이익일 것입니다. 명상은 아이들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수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인행은 영아행, 아이들의 행위라고 그랬습니다. 때묻지 않은 행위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의 앵콜송을 듣고 싶으면 박수를 보내십시오.
앵콜을 외쳐주시니 저희들이 앵콜을 가겠습니다. <laughs> 원래 앵콜송은 마지못해 하는 것처럼 힘들지만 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나는 꽃처럼 피어난다. 나는 이슬처럼 신선하다. 나는 산처럼 강인하다. 나는 땅처럼 단단하다. 나는 자유. 안과 밖 깊고 천천히 차분히 쉬고 웃으며 자유롭게 지금 이 순간 놀라운 순간. 안과 밖 깊고 천천히 차분히 쉬고 웃으며 자유롭게 지금 이 순간 놀라운 순간. 이 순간 놀라운 순간 놀라운 순간.
새벽달 기울면은 승천하는 아침 이슬 얼어붙은 내 심장을 다 녹이는 연꽃향기 눈물 나는 서러움도 모두 다 잊어버리고 마음의 빈 자리에 너를 채워버리라. 새벽별 사라지면 승천하는 아침 이슬 얼어붙은 내 심장을 다 녹이는 연꽃향기 눈물 나는 괴로움도 모두 다 털어버리고 마음의 빈 자리에 너를 채워버리라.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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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모두 다 채우리. 영원히 영원히 너를 모두 다 채우리.